그럼 혹시 이제 본인이 프랑스어 혹시 할 줄 아는 거 있을까요?
아, 네, 말씀드릴까요?
아, 네네.
카림 벤제마 음바페.
아, <laughs> 카림 벤제마 음바페?
널 사랑해 이런 느낌.
널 사랑해 그런 뜻인가요?
네, 그런 뜻이에요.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략하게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세요.
전자공학과에 재학 중인 23살입니다.
저는 이제 대학교 휴학하고 경찰 준비하고 있는 김태현입니다.
본인이 나중에 직접 이제 직업으로 갖는 꿈이 혹시 있을까요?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이제 공기업의 꿈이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공기업에 입사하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은. 네.
경찰과 이제 본인이 원래 했던 과가 좀 많이 다른 점이 많잖아요. 경찰을 준비할 때 힘들었던 게 좀 있었는지.
법 공부하는데 정보도 없고 그래가지고 막 네이버 카페 찾아봤는데 막 경수모라고 이제 경찰 수험생의 모임인가?
음,
이제 그거 보면서 이제 좀 방향 잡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이 경찰을 준비할 때 자격증이나 뭐 어학시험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
네네.
혹시 그런 거를 지금 혹시 준비 중인지 아니면 하고 있는지 막 그런 게 궁금해요.
경찰 시험 볼 때 이제 법 3개 보고 토익이나 지텔프 봐야 되고 한국사는 검정 시험 따로 이제 봐가지고 하면 되는 건데 두 개는 해가지고 법만 하면 돼요.
광주 청년 정책 중에 응시료를 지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혹시 그런 거 알고 있었나요?
아, 저 그거 몰라가지고 못했어요. 그 지텔프가 7만 원인가?
음,
하는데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된다.
네.
이런 마인드 가가지고 한 것 같아요.
아, 그럼 한 번에 붙은 건가요?
아, 네.
아, 진짜요?
아니, 쉬운 거여가지고. 쉬운 거여가지고.
아, <laughs> 대단하네.
아,
본인이 혹시 영어 말고 이제 다른 언어도 배워보실 생각 있나요?
아, 저 생각 있어요. 프랑스어 쪽으로. 왜냐, 그 뭐지?
음,
경찰에서 영어, 미국어, 아, 아니.
미국어.
<laughs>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이 세 개의 시험을 봐가지고 시험에서 붙으면 이제 유학을 공짜로 보내주고 네, 그게 그리고 1년 동안은 한 봉급의 80% 주고 1년 넘어서는 한 70, 60%?
<laughs> 네네. 음, 아, 유학을. 음,
그 정도에서 이제 월급도 계속 나오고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은 그거가지고 저는 프랑스어 배워가지고 이제
음, 음. 그럼 혹시 이제 본인이 프랑스어 혹시 할 줄 아는 거 있을까요?
아, 네, 말씀드릴까요?
아, 네네.
카림 벤제마 음바페.
아, <laughs> 카림 벤제마 음바페?
널 사랑해 이런 느낌.
널 사랑해 그런 뜻인가요?
네, 그런 뜻이에요. 나중에 써먹으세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귀찮으니까.
아, 그 혹시 광주 청년 정책 중에 저희가 이제 실제 그 공기업의 근무 환경도 알아볼 수 있고 관련하는 종사자들한테 어떤 이제 충고나 뭐 조언 같은 것도 들을 수 있는 광주 정책이 있어요.
네네. 음, 네네.
이게 이제 지역인재 이전 공공기관 탐방이라고 하는 건데 혹시 이런 정책이 있는 거 알고 있었나요?
아, 네. 네네. 아, 방금 듣기 전까지 모르고 있었어요.
음,
네.
제가 알기로 이제 경찰 공무원 시험이 면접도 포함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준비는 혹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아, 이제 면접이 좀 중요해졌어요.
아, 네네.
이제 내년부터 가산점이 없어져가지고 면접이 두 개였는데 이제 다섯 개로 바뀌어가지고 좀 할 게 많아졌다.
음, 이 면접이 근데 따로 막 이래, 따로 막 준비해야 되고 막 그런 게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사실.
아, 맞죠.
뭐 주변에 잘 알고 있는 저희 나이 또래는 잘 알고 있는 사람들도 없고 광주 청년 정책 중에 청년 잡 희망 팩토리 정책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면접 코칭도 해주고 자소서 이제 첨삭도 해주고 좀 여러 가지로 뭐 청년들 진로 탐색에도 많이 도움을 주고 전문가를 초빙해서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혹시 이런 정책에 대해 알고 있었나요?
네. 그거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경찰 시험이 총 3개가 있거든요. 필기 시험 합격하고 그 다음에 체력 시험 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면접 시험을 보는데 그 기간이 비잖아요.
음, 음, 음.
그 기간에는 면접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 기간 동안에 할 수 있는 거면 저는 할 것 같아요.
음. 본인이 이제 계속 준비하고 있는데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네네. 저는 일단 제가 거의 생활이 평일에는 비슷한데 오늘은 한 8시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뭐 밥 먹고 닭가슴살 먹고 그다음에 9시부터 6시는 이제 저 자기개발 시간이라고 그 시간에는 좀 하기 싫은 일이거나 좀 해야 될 일을 하는 시간이거든요, 저한테.
<laughs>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방금 말씀했다시피 컴활 실기 공부하고 방 청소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왔죠.
음, 네네.
그리고 보통 이제 6시 이후로는 이제 운동을 하든 운동이 없는 날에는 이제 뭐 술도 마시고 뭐 친구들도 만나고 뭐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음,
보통 9시에 일어나가지고 씻고 운동 갔다가 집에 와서 닭가슴살 한 개 먹고 <laughs> 한 개 먹고 이제 스터디 카페 이제 가가지고 공부 쭉 하는 건데 이제 알바하는 날에는 뭐 오후에 알바하니까 오후에 알바하고 이제 끝나고 스터디 카페 가는 그런 식으로 공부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알바도 공부도 같이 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쵸. 근데
그러면 하루 일과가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그쵸, 힘든데 이제 이거를 알바하기 싫어가지고 이제 코인으로 벌려다가 나락 한번 갔다 와가지고 이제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이제 열심히 벌자 해가지고 이제 알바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아, 네. 음, 음, 음. 그럼 이제 코인은 안 하시고
살짝씩 하긴 있는데 <laughs> 이제 뼈에 금갈 정도만 <laughs> 부러질 정도는 안 되고.
제가 알기로 오늘도 이제 12만 원 고르셨다고 아까. 아, 네.
나중에 직업적인 꿈 말고 버킷리스트 같은 거 그런 거 있을까요?
아, 개인적으로 마라톤 같은 뭐 그런 좀 극한까지 나를 내모는 그런 도전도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요.
음, 음,
왜냐면은 솔직히 저희가 살면서 뭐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엄청 막 극한까지 막 몰리는 경우는 뭐 거의 없잖아요. 40km를 진짜 계속 뛴다면은 그게 그 경험이 저한테 미래에 엄청 좀 많이 힘들 때 그럴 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제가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버킷리스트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방금 준영 씨 얘기 들으면서 생각이 났는데 이 광주 청년센터에서 하루 수업이라는 걸 진행을 해요.
네네. 네네.
이게 이제 극한의 상황을 도전한 사람의 이야기를 이제 풀어주는 이제 강연이 있거든요.
아, 네. 음, 네네.
혹시 그것도 이제 참여해 볼 생각이 있나요?
예, 저는 참여해보고 싶은데요.
나중에 이제 직업적인 꿈 말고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거, 뭐 그런 버킷리스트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
아, 제가 이제 사실 광주 FC 광주 대표인데 이제 또 <laughs> FC 또 이제 주장 이제로서 광주 FC 구단주 정도?
광주 FC요? 아, 아, 광주 FC 구단주 정도 하고 싶다.
이승우 좋아하는데 이승우 데리고 오고 손흥민 은퇴할 때쯤 딱 K리그 복귀할 때 광주 FC로 오게 하고
음, 음. 아, <laughs> 그만큼 이제 돈도 많이 벌어서 이제 구단주를 하고 싶다.
그 정도? 아, 그쵸.
그 말이죠?
그쵸, 그쵸.
음.
비트코인으로 이제 벌어가지고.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에 청년이란 혹시 무엇인가 본인만의 단어로 혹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만의 단어라고 한다면은 청년이란 저는 좀 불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왜냐면은 뭘 하든 간에 빨리빨리, 빨리빨리 타오르는 것 같고 열심히 화이팅 넘치는 것 같습니다.
음,
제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런 점에서 좀 불꽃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음, 음.
청년은 20대?
20대.
30대는 너무 갖고 이제
아, 30대는 그러면 이제 청년이 아니라는 그 말씀인가요?
아저씨, 아저씨라고 봐야 되죠.
아, 아저씨. 아, 아저씨.
아저씨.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큰일 났다.